주머니 안쪽 반 접힌 부분 반대쪽 창구멍 7cm는 박음질하지 않고 나머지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창구멍 끝부분부터 박음질 시작합니다. 모서리 부분에서는 한 땀씩 끝을 맞춘 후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노루발을 들고 방향을 바꾸어 박음질합니다. 네 군데 모서리를 0.2cm로 잘라줍니다. 창구멍을 통해 뒤집어 줍니다. 모서리 부분을 시침핀으로 빼내어 줍니다. 창구멍 시접은 안으로 집어넣고 다려줍니다. 창구멍 반대쪽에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몸판 안감의 겉면 46cm 중심을 표시합니다. 중심에서 9cm 내려온 지점에 평행선을 그립니다. 주머니 1cm 박음질한 곳에 중심을 표시하여 9cm 중심에 맞추어 창구멍도 같이 고정합니다. 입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0.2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